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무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건 바로바로 스트링 식모 방법 소개! 바로 스트링 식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인데요. 스트링 식모 방법뿐만이 아니고 스트링 식모에 필요한 재료까지 알려드리는 영상이에요. 그럼 스트링 식모에 필요한 재료에서부터 방법까지 시작! 먼저 스트링 식모에 필요한 재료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스트링 식모 원사겠죠? 스트링 원사고, 스트링 원사는 이렇게 원사 끝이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이 원사는 원래 가발을 만들기 위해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원사는 리케월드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요. 요거 슬레이트 그레이 색이고, 이 원사는 가로 4m, 세로 1m고요. 굉장히 엄청나게 길고 양이 많다는 걸 알 수 있죠. 가격 대비 양이 많아서 되게 괜찮은 원사입니다. 그리고 원사 모질이 굉장히 얇아가지고 엄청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운데 그 대신 잘 엉키죠. 그렇습니다. 요 스트링 식모에 필요한 원사량은 보통 한 뭉치에 다른 곳에서 팔면 보통 한 뭉치에 한 90cm? 가로가 90cm 정도인데 그렇게 가로가 90cm인 거를 4뭉치를 보통 쓰는데요. 그러니까 한 4m 정도 나오겠죠? 아주 충분한 양이고, 개인적으로 세로 길이가 이렇게 1m는 너무 길고요. 한 50cm? 40에서 50cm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40에서 50cm 정도로 해서 심은 길이가 보통 라푼젤 정도? 약간 바닥에 쓸리는 정도의 길인데 그 정도가 저는 딱 적당하다고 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요거 이렇게 얘는 이렇게 4m가 한 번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렇게 막 펼치거나 분리할 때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여기 리케월드라는 곳에서 산 원사로 팅커벨을 식모를 해준 경험이 있는데 아주 분리하다가 전부 다 엉켜가지고 식모를 못할 뻔했습니다. 근데 또 4m짜리를 또 사기는 너무 아까우니까 분리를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그럼 다음 재료로는 요 본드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나중에 한 칸씩 잘라야 되는데 그냥 자르면 다 올도 풀리고 원사가 하나하나 다 풀리게 되는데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이렇게 원사 박음질 된 곳에 본드 칠을 해줘야 됩니다. 그냥 이 상태로 돼 있는 본드로 저 끝을 칠하는 거는 무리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 다이소에 브러쉬 형태로 돼 있는 순간 접착제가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그거를 구하지를 못해서 그냥 이렇게 네일 공병을 샀습니다. 저같이 그렇게 브러쉬 형태로 돼 있는 순간 접착제를 구하지 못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네일 공병을 사서 옮겨 담아서 요 브러쉬로 이렇게 바를 수 있게끔 하면 좋겠죠? 그래서 요 순간 접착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그 원사를 한 칸씩 분리를 해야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한 칸씩 분리할 때 쓸 가위, 그 일반 문구 가위 큰 거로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요 미용 가위? 요 가위가 아주 여기 날이 작고 끝이 뾰족해서 이렇게 한 칸씩 나눠서 자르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요 가위를 준비를 해주세요. 요 가위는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 가위가 필요하겠고, 다음에 필요한 건 바로 요 일회용 멸균 주사침입니다. 꼭 18G로 사셔야 되고요. 도대체 왜 식모를 하는데 주사침이 필요한 것인가 하면, 원래 스트링 식모 방법은 압정으로 요 식모 구멍을 넓힌 다음에 철사를 반으로 접어서 넣고 뭐 그렇게 하는 방법인데, 막 압정을 막 껴가지고 넓히고 이러기 너무 귀찮잖아요. 그러니까 요 18G 주사침을 이용해서 꽂고 거기다가 철사를 넣고 그냥 이렇게 같이 한 번에 뽑으면 식모가 이렇게 딱 하나가 심어지는 그런 방법이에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도 이 방법을 썼고 이 방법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사침이 필요합니다. 18G가 제일 굵은 주사침인 걸로 알고 있어요. 꼭 이 사이즈를 사셔야 됩니다. 그래야 저 철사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 18G 멸균 주사침이 필요하고요. 다음엔 요게 필요합니다. 이게 뭐냐면 철사예요. 0.3mm 철사. 보통 0.3mm 씁니다. 요거 두 롤 정도 사시면 식모 한 채 식모하기에 딱 적당한 것 같고요. 조금 남을 수도 있어요. 저는 딱 첫 식모를 했을 때 두 롤을 거의 다 쓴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넉넉하게 2롤, 진짜 정 불안하면 3롤 정도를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서 요 0.3mm 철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요 핀셋이 필요한데, 핀셋은 머리통 안에 철사를 넣잖아요. 그래서 요 목구멍 안에로 이렇게 철사를 뺄 수 있게, 쉽게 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친구고, 그거 이외에도 보통은 식모를 할 때 얘를 막 철사를 이제 반으로 접어야 되니까 철사를 이렇게 해서 막 요 니퍼로 철사를 자르고, 요 자른 철사를 반으로 접어서 요 집게로 막 이렇게 이 끝부분을 완전히 접힐 수 있게끔 눌러줘요. 근데 요 핀셋 이렇게 집으면 이렇게 일자로 꽉 맞물리는 요런 핀셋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요걸로 이렇게 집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핀셋 하나, 요거 막 이렇게 핀셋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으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자로 꽉 맞물리는 핀셋이 있으면 이런 것들 필요가 없어서 아주 편합니다. 그냥 자르는 거는 요 가위로도 쉽게 잘려요. 이게 얇아서 보시면 쉽게 잘리죠? 그러니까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꽉 맞물리는 핀셋으로 준비를 해주세요. 필요한 재료 총 정리를 하자면 요 원사, 스트링 원사가 필요하고 순간 접착제 필요하고요. 원사를 자를 가위, 그리고 핀셋, 그리고 철사, 마지막으로 멸균 주사침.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식모할 준비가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식모 방법을 소개를 해드려야겠죠?